네, 안녕하십니까. 개발상임이사 장용명입니다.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분은 조금 떨떨한 표정이신데 별로 안 반갑나 봐요. 네, 뭐 당연합니다. 저도 이 조직에 삼십삼 년을 다니지만 아시는 분보다는 모르시는 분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반갑고 안 반갑고 아니라 모르는데 어떡하라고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어, 여러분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사람을 많이 아는 게 좋을까요? 적게 아는 게 좋을까요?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인맥이 좋다, 네트워크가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 쉽게 장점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사람을 몰랐을 때도 장점이 많습니다. 그 중에 제가 그 가장 경험상 좋았던 거는 인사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서로 모르니까 그냥 서로 쳐다보고 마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사람을 많이 안다, 적게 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궁극적으로는 어, 누구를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 그동안에 자기 개발서 많이 읽어보시죠? 그리고 많이 읽으셨을 겁니다. 어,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또는 이 세상에 가장 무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사람은 약자 앞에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자기의 약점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저는 나는 왜 철밥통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하는 행동이 전형적인 꼰대짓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아, 철밥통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부정적입니까? 긍정적입니까? 긍정적이라면 지금 그 마음 그대로를 가지고 생활하시면 됩니다만, 만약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저랑 같이 우리 모두가 이런 긍정적인 행동으로 바뀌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팔 년 어떤 기억이 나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러실 겁니다. 웬 팔십팔 년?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예, 갑자기 팔십팔 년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은 제가 굉장히 의미 있는 해입니다. 팔십팔 년 하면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이 열린 해이기도 하지만 제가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한 해이자 우리 회사에 입사한 해입니다. 예, 선배님들한테 팔팔 꿈나무들이라고 예, 이야기를 들으면서 직장 생활을 한 지 벌써 삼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삼십삼 년이 지난 이 시점에 보니까 제 꿈나무가 이제 고목이 되어가지고 남은 시간 제 역할을 어떻게 해야 할까 걱정이 사실 많습니다. 어, 제가 삼십삼 년 이 회사를 다닌 동안 대통령이 여덟 번 바뀌었습니다. 원장님이 열세 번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여러 부서를 다니면서 업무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매 대통령 선거 때마다 거론되는 공약 중에 하나가 공공기관 개혁입니다.
방만경영, 구조조정, 철밥통 많이 듣던 소리시죠. 어디 가서 다 어디에 다녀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뭐 하는 회사야? 어, 편하고 좋겠네. 정년까지 안 잘리잖아. 뭐 이런 반응들. 또는 칭찬한다고 아, 좋은 회사 다니는구나 이렇게 하지만 그분들 역시 속내에서는 일 편하고 안 잘리고 철밥통 회사에 다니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왜 구조조정 대상이 되고 개혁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어쩌다가 나는 철밥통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도 우리 회사에 입사하기 전이라 하더라도 방만경영, 구조조정, 철밥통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당연히 세금만 축내고 일 안 하는 공공기관 구조조정 해야지, 또 개혁해야 될 대상이다, 이렇게 공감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개혁과 구조조정 대상이며 철밥통이라 불리우는 직장을 선택한 지금은 어떻습니까? 본인이 구조조정과 개혁 대상이면서 철밥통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아니면 아이, 난 아니야. 나 말고 그런 사람이 있긴 하지. 하지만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왜 이 순간에도 수많은 취준생들이 이런 개혁의 대상이자 제 역할을 하지 않는 철밥통 회사에 입사하고자 할까요? 나는 왜 이 회사를 택했고 우리 동료들은 왜 이 회사를 택했을까요? 최근에 입사한 분들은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듣습니다. 꿈의 직장, 신이 내린 직장, 신도 부러워하는 직장이라고 말입니다. 월급을 못 받거나 밀린 일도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시간만 되면 자동 승진합니다. 일 안 하면 징계받을 일도 없고 잘리는 일도 없고 정년도 보장되고 퇴직 후에는 연금이라는 이름으로 평생 편안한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는 직장. 꿈의 직장, 신도 두려워, 부러워하는 직장. 이런 표현들이 단순히 정말 부러워서만 하는 말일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국민들이 느끼는 부정적인 이미지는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몇 가지 표현이 추가되었을 뿐입니다. 이런 직장에 다니면서 월급을 받고 가족을 부양하는 나 자신은 과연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될까요? 참 부끄럽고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공무원은 백만 명이 조금 넘고 연간 오백조 이상의 돈을 씁니다. 국가 예산이죠. 우리나라 공공기관은 사십만 명이 가까운 직원들이 국가 예산보다 많은 육백조에서 칠백조의 돈을 사용을 합니다.
이 돈이 어떤 돈일까요? 많은 부분 내 주머니에서 또는 우리 부모님이, 내 동료들의 돈입니다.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종사자들은 사용하는 비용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하나하나의 행위가 국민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나 영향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 당연과, 당연히 법과 규정에 따라서 업무를 정당하게 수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특정한 사람에게 휘둘리거나 편향되지 않게끔 법으로 신분과 고용, 고용을 보장하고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흔히들 공직자들은 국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국민이 누구일까요? 내가 국민이고 우리 가족이 국민이고 내 옆 동료가 국민입니다. 그런데 법으로 보장된 우리의 신분에 걸맞게 행동을 하지 않고 권리만 누린다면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당연히 할 일을 안 하니 월급만 축내고 있는 철밥통이 되는 겁니다. 또 내가 내는 세금이 낭비되니까 당연히 개혁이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요즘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공무원, 공공기관 직원 한 명을 채용하면 퇴직 후에 백 세까지 연금이라는 이름으로 그 사람의 생활비를 책임져야 합니다. 누가 책임집니까? 지금은 내가, 우리 동료가 책임지지만 나후에는, 나중에는 우리 아들, 딸들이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는 한 명의 공직자가 얼마나 많은 피해를 주는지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지금 각 기관별로 경영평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경영평가를 받아야 할까요? 연간 수백조를 사용하는 공공기관 직원으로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한 일을 증명하는 시간입니다. 공공기관들은 정부로부터 위임 위탁받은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민간기업들처럼 경쟁하는 업종이, 같은 업종끼리 경쟁하는 회사도 없습니다. 따라서 무엇을 했다가 아니라 우리가 한 일이 국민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느냐가 핵심입니다. 일을 함에 있어서 핵심은 이 일이 국민에게 어떤 도움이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근데 왜 국민과 고객은 왜 불만이지? 내 자신이 고객이 되었을 때 어떤 요구를 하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고객의 요구사항은 항상 명확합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가능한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이 왜 존재하지? 또는 어, 우리가 철밥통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지 않으려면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런 부정적인 철밥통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행동이 따뜻하게 국민들한테 체감되는 따뜻한 보험밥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소위 엠지세대가 대세입니다. 엠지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서부터 이천 년도 초반에 태어난 세대라는 걸 아시죠? 이 세대의 특징을 소위 말해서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구성원들의 대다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 엠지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죠. 그 세대들의 특징은 워라밸을 중시하고 조직보다는 개인을 우선하고 공평한 사회를 중시하고 수평적인 문화를 요구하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 그런 분위기가 있죠. 그러면은 이런 특성이 과연 우리가 이야기하는 엠지세대만의 특성일까요? 저는 육십 년대생입니다. 이런 특성이 엠지세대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워라밸을 중시하다면 먼저 업무 생산성을 높여야 됩니다. 워라밸의 첫 글자가 워크입니다. 그래야 개인 생활이 보장이 됩니다. 자기 맡은 역할을 하지 않고 단순히 여덟 시간 근무 시간만 지킨다고 워라밸이 실현되지는 않습니다. 워라밸이라는 용어가 없던 시절에도 워라밸을 실현하기 위해서 업무를 자동화시키고 효율화시키면서 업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자기 생활만 중시한다면 철밥통이 되고 개혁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잠시 신문 배달을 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 대학교 때는 공사장이나 가내공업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것을 빼고 정식으로 직장 생활을 한 것은 이곳이 유일하고 가장 오랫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경험이 없어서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만, 이런 제한적인 경험을 가진 저로서 지난 삼십삼 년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초심을 잃지 않고 제 역할을 할까를 고민을 해왔었습니다. 월급은 과연 무엇의 대가인가? 나는 그에 상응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가? 왜 아무도 나한테 말하지 않는데 나는 스스로 일어나서 하기 싫은 출근을 해야 되지? 그럼 나는 퇴근을 언제 하는 게 맞냐? 우리 회사의 좋은 점은 뭐고 나쁜 점은 무엇일까? 지금 우리가 집행하는 사업 예산이 과연 내 돈이라도 이렇게 집행할 수 있을까? 내가 한 일을 어떻게 증명을 하지? 여러분, 이런 말 하니까 재수없어 보이시죠? 그렇지만 사실입니다. 나는 스스로가 개혁의 대상이 되는 철밥통이 되기 싫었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스스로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승진을 해야 될까요? 승진한 사람은 어떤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까? 우리 모두 다 정답을 압니다. 그런데 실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계시는지 자문을 해봅시다. 시험 형태가 어땠든 승진한다고 어제까지 없던 능력이 갑자기 나타나고 없던 리더십이 생겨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혹자는 그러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하지만 그것도 평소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이 그 자리에서 빛을 발하는 거지 없는 능력이 자리가 바뀐다고 생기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바라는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을 원할까요? 업무를 잘한다는 것은 어떤 능력을 가져야 될까요? 제 경험상으로 우리 회사에서 가장 업무에 자신 있고 자기가 최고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사급 과장 고참일 때와 상급 팀장 고참일 때입니다. 사급 과장 고참이 되면 팀장, 부장도 나보다 업무를 잘 몰라. 그리고 결정도 잘 제때 안 해줘. 후배들은 내가 열심히 했는 것 같이 한 것 같지도 않고 또 행동도 잘 마음에 안 듭니다. 공감하십니까? 내가 만약에 팀장이 되면, 내가 만약에 부장이 되면 나는 저렇게 행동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음으로 다짐을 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에게 불편, 불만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팀장, 부장이 되면 생각이 좀 바뀝니다. 많이 겸손해집니다. 아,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구나. 부장, 팀장도 고민이 많구나. 이런 게 진짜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하지만 일부 팀장, 부장님은 본인이 팀장, 부장이 되면 저렇게 행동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했던 것은 온데간데 없고 갑자기 실장, 부장을 원망하게 됩니다. 실장, 부장이 결정 안 해줘서 일이 안 된다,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이런 분은 실장이 되면 임원을 탓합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남만 탓하고 있어야 될까요? 저도 직장인으로서 피해갈 수 없는 입사 승진과 관련해서 그동안 네 번의 필기시험과 네 번의 면접시험과 세 번의 직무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여러분 느끼시기에 어떻습니까? 삼십 여 년 근무하면서 여덟 번 정도 시험 본 것이 많은가요? 적은가요? 필기시험, 역량평가, 면접시험 어떤 형태가 좋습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 최선의 방법을 사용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근무하면서 몇 번의 시험을 받고 앞으로 최소 몇 번의 시험이 남아 있습니까? 회사는 나보다 못한 사람을 진급을 시키고 나 같은 인재를 알아봐 주지도 못하고 부장 실장들이 원망스럽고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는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모두 일정 수준의 평가를 통해서 입사를 했습니다. 다 같이 똑같은 출발선에서 일했는데 지금 이 상황이 왜 달라졌을까요?
혹시 입사 당시 초심은 잃지 않았는지, 내 역할은 제대로 해왔는지, 내가 한 일을 제대로 증명을 하고 있는지, 원인을 밖에서 찾지 말고 나한테 없는지를 생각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내가 내일 당장 승진을 해도 맡은 업무를 소화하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을까? 동료들은 내가 승진하는데 동의하고 박수를 쳐줄 수 있을까? 만약 스스로 판단했을 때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될까요? 제가 추천하는 것은 첫 번째가 초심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초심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처음 입사할 때의 설레임, 떨리는 마음, 부서를 옮기거나 처음 보직을 맡았을 때의 경계하는 마음, 이것이 초심입니다. 입사할 때를 한번 우리 같이 떠올려 볼까요? 면접시험 보면은 항상 마지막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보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입사만 시켜주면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아니면 혹시 여러분들은 아니 그건 저는 그렇게 안 했고요. 옆 사람이 일하는 만큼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나요? 아마 다 경우가 다르겠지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시점 되돌아보면 처음 가졌던 마음에서 벗어나 있지 않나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은 건강관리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이 있어도 몸이 아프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프로페셔널은 자기 관리에 철저해야 되고 이 또한 능력입니다. 보통 우리는 남한테 피해를 주지도 않지만 피해를 받는 것도 싫어합니다. 동료들에게 일을 떠맡기면서 피해를 준다는 것은 건강관리에 실패했는 겁니다. 따라서 건강관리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또 하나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우리 모두가 테크노크라트가 되자입니다. 즉 기술 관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테크노크라트는 과학적인 지식이나 전문적인 기술을 소유하면서 사회나 조직의 의사결정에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전문가 조직을 이루어서 자리에 의한 전문가가 아니라 지식에 의한 전문가가 되자는 뜻입니다. 우리 회사에 심사평가하는 이름을 빼고 자연인 장용명이라는 프로필을 가지고 헤드헌터 회사에서 선택받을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수시로 이력서를 작성해 보십시오. 왜? 이직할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죠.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수시로 이력서를 작성해주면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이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직자가 하는 일의 하나하나가 국민에게 미치는 파급 효과나 영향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따라서 업무를 요령으로 하면 아니고 지식으로 하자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는 같은 회사에 근무하는 동료입니다. 여러분, 유유상종 아시죠? 끼리끼리 만난다는 뜻입니다. 동료의 생각과 생활이 내 삶의 거울입니다. 나의 행동이, 생활이 동료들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거나 철밥통이라는 평가를 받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한 세대를 뛰어넘는 삼십 년, 사십 년 이상의 나이 차이를 가지는 동료들과 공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 회사는 이직자가 많지 않고 오랫동안 같이 근무하는 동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이해와 양보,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신뢰를 쌓기는 어렵습니다. 신뢰를 잃어버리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한순간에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동료를 믿으시고 조금은 손해보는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반드시 긍정의 결과가 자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행복을 내 발밑에서 찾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멀리서 찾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면서 감사드리고 자리를 같이 해주신 동료 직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